다녀오신 분들께 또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여빈 씨, 몽골, 라트비아, 대한민국 5개월간 촬영을 하셨어요. 아, 이제는 말할 수 있겠는데 이건 정말 좋았고 이건 좀 너무 힘들었다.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우선 저희 하얼빈의 첫 촬영이 이루어졌던 곳이 몽골이었어요. 근데 몽골 이제 촬영장으로 가는 그 시간이 상당히 긴 시간이었고, 어쨌든 도로 자체도 편안한 도로는 아니었기 때문에 가는데 아마 모든 사람들이 힘들었던 <laughs> 시간과 환경이었는데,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막 가운데서 이제 저희가 막 느낄 수 있었던 어떤 희한한 감정이 있었어요. 저희가 서로 공유할 수 있었던.
어떤 거죠?
뭔가 바다 지평선처럼 끝없이 펼쳐져 있는 그 땅 위에서 뭔가 그 광활한 대지 위에서 오롯이 서 있는 인간이 느끼는 어떤 고독감, 외로움, 존재로서의 뭔가 이렇게 뭔가 성찰이나 고찰을 하게 되는 약간 그런 순간들이었는데 그걸 함께 나눌 수 있었던 순간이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감독님이랑 배우 선배님들이랑 나눴던 이야기는 만약에 우리가 첫 촬영지가 서울이었다면 이렇게나 끈끈한 동지애를 뭔가 연대감을 느낄 수 있었을까? 공간이 주는 기운 혹은 우리가 느꼈던 감정들 때문에 우리가 같이 이렇게 <laughs> 연대감이 더 생겼던 건 아닐까라는 이야기를 나눴던 기억도 나고요. 근데 저는 오히려 이제 <laughs> 이런 공간을 다니면서 느꼈던 사실 고생이라고 하기도 어려운 것 같아요. 뭔가 그 당시에 정말로 만주벌판을 달리셨던 독립군들의 마음을 생각한다면 정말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마음으로 현장을 임하려고 하였습니다. 네.
너무 힘들었지만 또 그만큼 서로가 몰입할 수 있었던 공간이 아니었나라는 답변 주셨고요.